지금 청년들이 전부 다 수도권으로 취업을 전부 생각하고 있고, 그만큼 좋은 연봉을 받고 좋은 서비스를 받고 좋은 대우를 받기 위해서 올라가는 추세가 있는데, 이 사업을 통해서 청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기업이 있고, 그다음에 기업도 청년 취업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좀 알게 됐습니다.
이제 청년 추진단은 3개 클래스가 있는데 PM, 전자금융, 부동산 사기 예방 이렇게 3개 클래스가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 저는 부동산 사기 예방 클래스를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전문적인 지식을 자세히 알 수 있는 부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 앞에서 이제 강연을 하였다는 점에서 이 부분을 좀 알려드렸다. 이건 제가 나서서 활동을 했다. 모든 활동을 하면서 지역사회의 일환이 되었구나, 이런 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전문가들과 이제 상의를 하면서 보다 보니까 이런 과정 자체를 논의하는 게 너무 좀 즐겁고 재밌었고요. 안전한 사업장이 된 저희 회사의 미래 모습을 이제 그려보니까 현장에 실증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했고요. 조금 더 안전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통해서 좀 안전 문화를 좀 정착할 수 있는 좋은 밑거름이 된 것 같습니다.
디자인할 곳을 미리 같이 보고 같이 진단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아무래도 산업안전 디자인은 조금 좀 생소한 분야일 수도 있는데 이번 기회로 이제 관련된 산업이나 그런 가이드라인이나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게 돼서 참여한 보람이 있습니다.
다회용 컵 세척하는 사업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환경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 보람 찾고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합심하여 다회용 세척을 진행하여 더욱더 보람 있었습니다. 그걸 일회용품을 줄이면서 저희가 다회용 세척을 해서 쓰면서 그런 쓰레기 배출도 줄일 수 있고 따라서 환경 보호도 되고 후손들한테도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.
처음에는 ESG라고 생각하면 막연하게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저 역시도 그랬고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, 조금만 생각을 그냥 쉽게 바꿔서 ESG 중에서도 뭐 친환경 쪽으로나 이런 것만 생각을 해도 조금 편하게 다가갈 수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이 바뀌면서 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리백 시민클럽 정기 모임을 할 때 대구 시내에 있는 가게 두 곳을 아리백 시민클럽하우스로 선정해 저희가 그곳에서 모임을 했습니다. 그 아리백 시민클럽 하우스는 저희가 태양광 패널을 지원하고 대신에 아리백 시민클럽하우스라는 가게에서는 아리백 시민클럽을 홍보하고 그리고 회원 모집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기로 했는데요. 회원들이 훨씬 더 이 모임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더 즐겁고 뜻깊은 모임이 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우리와 함께 뜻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이번 프로젝트가 굉장히 저희 아리백 시민클럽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